뇌교육은 뇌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가치를 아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뇌교육은 뇌를 어떻게 활용하고 개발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체험적 교육 방법입니다. 뇌교육의 모든 프로그램은 뇌과학을 기반으로 유엔 자문기관인 한국뇌과학연구원과 국제뇌교육대학원대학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가 공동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뇌교육 프로그램은 개인별 두뇌 발달의 특징에 따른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상담을 통해 개개인의 두뇌 활용 능력을 진단하고 두뇌 훈련 프로그램을 처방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뇌교육 프로그램이 적용됩니다. 개인별 체크는 정기적으로 진행되어 뇌교육의 효과와 개인의 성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비알 뇌교육의 두뇌 코칭 과정은 유아에서부터 초, 중, 고등학교 과정까지가 단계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집중력과 창의력, 사회성, 자신감을 높여주고 체력 증진은 물론 학습 자세를 교정시켜주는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고 있는 두뇌 코칭 과정은 신체와 정신운동, 두뇌 스트레스 등을 관리하는 기초 두뇌 훈련, 정서 조절, 집중력, 기억력, 사고력, 공간 지각력, 논리 수리력, 메타인지 능력 등을 향상시키는 인지기능 훈련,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키워주는 창의성 훈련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뇌교육 프로그램의 전 과정은 뇌교육 오 단계에 기반합니다. 신체 활동으로 몸과 하나로 연결된 뇌의 감각을 깨우는 뇌 감각 깨우기, 명상과 뇌파 조절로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여주는 뇌 유연화하기, 긍정적인 사고로 스트레스 해소와 인성을 키워주는 뇌 정화하기, 자기 조절력과 사회성, 자존감을 높여주는 뇌 통합하기, 스스로 꿈을 선택하고 이루는 뇌 주인 되기가 뇌교육 오 단계입니다. 한국에서 연구 개발된 뇌교육은 한국뿐 아니라 미국, 일본, 유럽 등지에 천여 개의 지부를 두고 다양한 교육과 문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해피스쿨 뇌교육 캠페인이 공교육에 보급되어 초중고 육백여 개의 학교와 협약을 맺었고 해외 백여 개 학교는 교과목에 뇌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엔의 해외 원조 사업인 글로벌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남미 엘살바도르와 아프리카, 필리핀 등지의 제삼 세계에 뇌교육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두뇌 코칭 전문 교육기업인 비알뇌교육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비알뇌교육의 교육 목표는 글로벌 인성영재 양성으로 인성은 마음이고 마음은 곧 뇌의 작용이라는 교육 철학을 기반으로 합니다. 비알뇌교육은 엔지오, 학교, 연구기관, 병원, 교육단체 등 사회 각계각층의 다양한 네트워크를 갖고 교육 콘텐츠 연구개발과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뇌교육 선생님은 두뇌 코칭 전문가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뇌교육 지도사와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등 전문 자격 취득 후 교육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뇌교육 전문 트레이너는 물론 뇌교육 해피스쿨 협약을 맺은 전국 육백여 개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 및 진로 적성 상담, 인성 캠프 강사 등으로 활동할 수 있는 공교육 활동 강사, 관공서 및 기업, 문화센터 등에서 뇌교육 강의를 진행하는 전문 강사 활동, 아동에서부터 청소년과 성인의 두뇌를 진단하는 두뇌 코칭 상담 전문가, 국제뇌교육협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국제뇌교육대학원대학교 등의 연구위원 활동, 청소년 뇌교육 해외 캠프의 인솔교사 및 트레이너로 활동할 수 있는 해외 캠프 트레이너, 중국, 엘살바도르, 라이베리아 등 해외 교육 원조 및 파견 근무를 할 수 있는 해외 교육 원조 지원이 뇌교육 선생님의 다양한 활동 영역입니다. 비알뇌교육에서는 선생님들을 위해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알뇌교육은 뇌교육 선생님의 자녀가 뇌교육 프로그램을 등록할 시 교육비의 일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을 취득한 선생님은 비알뇌교육 입사 시 정식 선생님으로 대우합니다. 뇌교육 선생님은 해외 탐방 및 국내외의 뇌교육 캠프 트레이너로 활동할 수 있고 해외 글로벌 교육 원조 사업에 참여 기회가 주어집니다.
비알뇌교육은 뇌교육 선생님들의 자기개발을 위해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 교육 과정과 전문적인 뇌교육 프로그램 이수 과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뇌교육 인턴 선생님이 되면 초기 정착금이 지원되고 직무보수 교육과 일대일 멘토링 시스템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뇌교육 선생님의 교육 과정은 체계적인 단계로 진행됩니다. 교육은 크게 오프라인 교육과 온라인 교육, 두뇌 코칭 상담 전문가 교육으로 나뉩니다. 오프라인 교육은 비알뇌교육 입사 교육으로 뇌교육에 대한 기본 교육과 개인 역량 강화, 리더십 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온라인 교육은 직무 교육과 교육 프로그램 노하우, 수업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두뇌 코칭 상담 전문가 교육은 두뇌 코칭 관련 전문 교육과 진로 적성 과정 교육, 해외 연수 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그 외에도 뇌교육의 원리 교육과 단계별 체험, 수업력 향상 및 상담법 등의 선생님 교육이 정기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뇌 코칭 전문 교육기업 비알뇌교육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뇌 속에 담긴 무한한 가능성을 이끌어내는데 교육에 참된 의미를 둡니다. 뇌의 무한한 잠재력을 찾아내는 두뇌 활용 전문가 뇌교육 선생님은 이십일 세기 융합교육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의 유망 직종입니다. 공교육 수업과 상담교사, 전문적인 두뇌 코칭, 해외 글로벌 교육 원조까지 뇌교육 분야의 혁신을 이끈 두뇌 코칭 전문 교육기업 비알뇌교육에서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실현하세요.